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작지만 강한 슈퍼푸드, 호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보다 기억력이 조금 떨어진 것 같고 몸이 쉽게 피로하고 혈압이 높아졌다는 말을 듣는 경우요. 그럴 때 식습관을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놀랍도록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 바로 호두 한 줌입니다. 일부. 호두, 왜 시니어에게 특별할까? 호두는 예로부터 뇌에 좋은 견과류로 유명하죠. 모양도 마치 사람의 뇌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오래전부터 두뇌식품으로 불려왔어요. 하지만 단순히 뇌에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호두는 시니어에게 필요한 혈관, 뼈, 면역력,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완벽한 자연 건강식품입니다. 이부 혈관 건강을 지키는 오메가쓰리의 힘. 우리 몸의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탄력을 잃고 노폐물이 쌓이면 좁아집니다. 그 결과 혈압이 오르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지죠. 호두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 알파리놀렌산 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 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주 사 회 이상 호두를 섭취한 시니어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즉, 하루 한 줌의 호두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셈이죠. 삼 부. 두뇌 건강, 기억력을 지켜주는 천연 영양소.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기억력이 조금씩 감퇴합니다. 이럴 때 호두가 두뇌의 젊음을 유지시켜줍니다. 호두에는 폴리페놀, 비타민 E, 멜라토닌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뇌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뇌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에서는 매일 호두를 섭취한 사람들의 인지 기능 점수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높았다고 하죠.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루 한 줌의 호두는 치매를 멀리한다. 사 부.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작용. 우리 몸이 늙는 가장 큰 이유, 바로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피부 노화, 면역력 저하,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죠. 호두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멜라토닌은 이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즉, 꾸준히 호두를 섭취하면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젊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피부 탄력, 모발 건강, 면역력. 이 모든 것이 호두의 꾸준한 섭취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 부. 당뇨와 체중 관리에도 좋은 호두.
호두는 기름기가 많아서 살찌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호두 속 지방은 대부분 불포화 지방이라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가고 과식을 막아줍니다. 미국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는 호두를 자주 먹는 사람들의 체중 증가율이 오히려 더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호두는 건강한 지방으로 몸의 대사를 조절하고 당뇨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육 부. 뼈 건강을 지켜주는 천연 미네랄. 나이가 들수록 근육과 뼈의 밀도가 줄어듭니다. 특히 여성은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죠. 호두에는 칼슘, 마그네슘, 인, 구리 등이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구리와 마그네슘은 뼛속 콜라겐 형성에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하루 한 줌의 호두가 골다공증 예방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칠 부. 면역력과 수면의 질 개선. 호두에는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숙면을 유도하고 몸의 리듬을 안정시켜주는 천연 수면 호르몬이죠. 또한 호두의 항산화 성분은 면역력을 강화해 감기나 염증성 질환을 예방합니다. 잠을 잘 자고 면역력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팔 부. 호두 제대로 먹는 방법. 그렇다면 호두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일 하루 이십오 그램 정도, 즉 오에서 일곱 알이 적당합니다. 이 생호두나 볶지 않은 원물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삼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으니 주의하세요. 사. 아침 식사 후나 간식 시간에 한 줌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또 요거트나 샐러드, 오트밀, 밥 위에 올려 먹으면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구 부. 호두 섭취 시 주의사항. 모든 음식이 그렇듯 호두도 과유불급입니다. 하루 삼십 그램 이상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반드시 주의하세요. 냉장 보관해야 지방이 산패되지 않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세요. 십 부. 하루 한 줌의 건강 습관. 오늘 이야기 정리해볼까요? 호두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두뇌를 젊게 유지하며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시니어를 위한 완벽한 식품입니다. 하루 한 줌의 호두가 당신의 젊음을 지켜줍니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과 함께 호두 한 줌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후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정보 함께 나누세요. 다음 시간에도 시니어 건강을 위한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